403번입니다. 우리가 명제라는 걸 이제 배울 건데요. 명제라는 것은 뭐냐면 참과 거짓이 분명한 문장이나 식이에요. 문장 또는 식이 되겠습니다. 참과 거짓이 분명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사람은 꽃보다 아름답다. 이거 참 주관적이죠. 농구 선수는 키가 크다. 뭐 작을 수도 있겠죠. 분명해야 돼요. X라는 값은 2보다 크거나 같다. 그 X값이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, X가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얘가 참과 거짓인지를 판단할 수는 없죠. X가 정해지지 않았으니까요. 이 식은 맞는 식이냐? 이게 없어지거든요. 마이너스 X하고 마이너스 X가 좌우변을 플러스 X가 몰라더라도 똑같이 더해주면요. 7은 2냐? 이 말하고 똑같은 거죠. 7은 2가 됩니까? 아니죠. 거짓이죠. 거짓이 분명하죠. 그 다음에 막꼭지각의 크기는 막꼭지각 크기는 서로 같다. 참이죠. 분명한 식의 분명한 문장입니다. 그래서 4번, 5번.